오 번 문제입니다. 어, 요 그래프를 해석하기 힘든 친구들이 많은데 먼저 X축, Y축 보라고 했죠. X축은 보존 면적, 그 서식지 파괴가 일어난다고 할 때 백 퍼센트가 보존된다. 다시 말하면 파괴가 전혀 일어나지 않았다. 그거에서 점점 점점 파괴가 일어난다 라고 보면 되고요. Y축은 처음 있던 종에서 살아남은 비율. 예를 들어서 백 퍼센트라면 열 종이 있었다. 그러면 그 열 종이 그대로 보존되는 거고, 구십 퍼센트다. 이거는 뭐냐면 열 종 중에 한 마리가, 한 종이 사라지고 어, 나머지 아홉 종이 보존된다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문제에 나오는 요 부분을 살펴보면 보존 면적이 오십 퍼센트로 줄면 쭉 올라가 보면 살아남은 비율이 구십 퍼센트다.
아래가
이 말은 무슨 말이에요? 열 종이 있었는데 한 종이 없어졌고 줄어들었고 나머지 아홉 종, 아홉 종이 살아남았다 이런 거죠.
조금
그러나 오십 퍼센트 이하가 되면 그때부터는 줄어드는 비율이 확확 늘어나죠.
너무 어려운데? 문제가 졸라 어려운데?
요 그래프는 그렇게 이해하면 됩니다.
그치, 여기 교과.